우리 지난 시간에 영국 혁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오늘은 미국 혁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혁명 살펴본 이후에 프랑스 혁명의 배경이 되는 프랑스 혁명의 배경까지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미국 혁명인데요. 미국 혁명은 18세기 후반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청교도 혁명과 명예혁명이 일어나고 약 100년 정도가 흐른 시점에 이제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시기들은요, 그 이전에 동아시아, 서아시아, 남아시아 배울 때 크게 크게 살펴봤던 시대들을 좀 서양의 역사를 조금 구체적으로 보고 있어서 비슷한 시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중국은 청나라, 우리나라는 조선, 서아시아의 오스만, 남아시아의 무굴제국 계속 비슷한 시기죠. 자, 미국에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북아메리카 지역에 영국인들이 식민지를 건설을 합니다. 남아메리카 지역은 대체로 에스파냐가 차지를 많이 했고요. 일부 지역이 포르투갈의 식민지가 되죠. 북아메리카 지역에는 영국인들이 식민지를 만들었고요. 프랑스 사람들도 조금 와 있었고, 그리고 다른 국가들의 식민지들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대서양 연안에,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의 동쪽에 영국인들이 식민지를 만들었습니다. 이 영국인들은요, 본국의 간섭 없이 자치를 누리던 사람들이었는데요. 여기로 이주했던 사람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또 경제적인 이유로 아메리카행을 택했습니다. 특별히 종교적인 이유로 건너갔던 사람들은요, 청교도들, 그러니까 신교파 크리스티교를 믿던 사람들이 대다수였는데요. 이들은 이제 영국 혁명 중간에, 청교도 혁명과 명예혁명 중간에 의회를 영국 국교회가 장악했다고 했었는데, 그 영국 국교회가 심사법이란 걸 만들면서 로마 가톨릭과 청교도, 신교파를 조금 차별하는 정책을 사용하게 되니까 그것에 불만을 품고 종교적인 자유를 찾아서 이제 아메리카 대륙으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이 아메리카 대륙에는 넓은 땅들이 있다 보니까 영국에서 가난하던 사람들이, 또 경제적으로 어렵던 사람들이 그런 경제적인 기회를 꿈꾸면서 이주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국의 북아메리카 식민지는요, 국가 주도로 만들어진 식민지가 아니었어요. 인도나 다른 지역들을 보면은 국가 주도의 어떤 정책적으로 식민지를 형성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북아메리카 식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영국에서 떠난 사람들이 자치적으로 만들었던 식민지였습니다. 그래서 본국의 간섭 없이, 본국의 여러 가지 법적인 제약 없이 자치를 누렸고요. 자기들끼리 의회를 만들어서 정치를 운영해 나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영국이 7년 전쟁, 또 프렌치 인디언 전쟁이라는 전쟁들을 겪으면서 재정 상황이 어려워지게 돼요. 그렇게 되니까 영국이 북아메리카 식민지에도 중상주의적인 통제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영국 본국의 재정이 어려워지니까 본국의 재정을 채울 만한 여러 가지 수단을 찾다가 아메리카 식민지에도 이제 여러 가지 법적인 제약을 가하면서 세금을 걷고자 했어요. 그래서 인지세라든가 여러 가지 세금들을 부과하기 시작하고요. 그다음에 항해법이라든가 다른 식민지들엔 적용됐지만 아메리카 식민지에서는 이렇게 강력하게 적용하지 않던 법들을 이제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자치적으로 운영되던 북아메리카 식민지 사람들이 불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는 대표 없는 곳에 과세도 없다라고 하면서 반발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영국에서는 자문에 의한 과세, 의회가 세금을 걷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해야 세금을 거둘 수 있었죠. 근데 이건 사실 영국 본토에 해당하는 거였는데 이 식민지 사람들은 별로 해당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북아메리카 식민지 사람들은 다른 식민지와는 다르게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었고 또 인종적으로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본인들은 같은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는 의회에 우리의 대표, 의원을 보낸 적이 없는데 우리한테 왜 세금을 물리냐 이렇게 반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영국 입장에서는 북아메리카 식민지도 어쨌든 식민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민지인들의 반발을 무시하게 되죠. 그리고 더욱 통제를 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북아메리카 식민지 사람들이 영국에 대해서 감정이 나빠지고요. 보스턴 항에 정박되어 있던 영국 배를 습격하게 됩니다. 이것을 보스턴 차 사건이라고 불러요. 보스턴 티 파티라고 영어로 부릅니다.
자, 이렇게 미국과 영국 사이에, 북아메리카 식민지와 영국 사이에 갈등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무력 충돌로 이제 전쟁이 발발하게 되는데요. 영국군과 식민지 민병대가 이제 충돌합니다. 그리고는 이 전쟁을 미국이 독립하게 된 계기가 된 전쟁이다. 그래서 미국 독립전쟁이라고 불러요. 근데 사실 북아메리카 식민지 사람들이요, 처음부터 우리 독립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충돌을 한 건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권리가 지켜질 수 있다면 이제 미국의 독립된 국가로 이렇게 남는 게 아니라 영국의 일부로서 남을 생각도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독립을 주장한 게 아니라 우리의 권리를 지켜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영국이 그것을 들어줄 것 같지 않게 되니까 그때는 이제 독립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대표들이, 식민지 대표들이 모여서 독립선언문을 작성해요. 그래서 천부인권과 국민주권, 저항권 등의 내용을 담은 독립선언문을 발표합니다. 천부인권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하늘로부터 받은 그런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생명이라든가 평등이라든가 자유라든가 하는 권리들은 하늘이 부여해 준 거니까 누구도 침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국민주권, 국가의 주권은 국민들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항권, 천부인권과 국민주권 이런 것들을 해치는 정부는 쫓아낼 수 있다 혹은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민지 사람들은 자신들의 천부인권이 또 주권이 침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저항권을 사용해서 새로운 국가를 만들어내겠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이게 1776년 7월 4일인데요. 이 독립선언문을 발표한 날이 나중에 미국의 독립기념일이 됩니다. 이 독립전쟁에서요, 영국이 우세해요. 사실 식민지가 얼마나 강력했겠어요. 영국이 훨씬 유리한 상황에 있었는데 결국 미국이 독립을 하죠. 미국이 독립을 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미국 사람들이 열심히 싸운 것도 있었지만 다른 나라들이 이제 미국에 도움을 줍니다. 특별히 이제 영국과 별로 관계가 좋지 않았던 나라들이 이 미국의 독립을 지지하는데요. 프랑스라든가 에스파냐, 네덜란드 이런 국가들은 이제 미국이 독립할 수 있도록 군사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러시아랑 프로이센 같은 나라들은 군사적으로 직접 도와주진 않았지만 미국을 지지한다라는 의사를 표명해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전세가 역전이 되고요. 결국에 영국이 미국의 독립을 승인해주게 됩니다. 1783년에 이제 파리 조약에서 영국이 미국의 독립을 승인하게 됩니다. 여기서 질문인데요. 미국의 독립기념일은 독립선언문을 발표한 날이에요. 1776년입니다. 미국이 실제로 공식적으로 독립을 하게 된 거는 1783년 파리 조약을 통해서 이제 미국이 독립국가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은 독립선언문을 발표한 날을 독립기념일로 삼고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 왜 이날을 독립기념일로 삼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혁명의 영향으로 결과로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미국은 이 당시 굉장히 독특한 국가예요. 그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유럽 사회에서 우리 지난번에 살펴봤던 계몽 사상들 있죠. 여러 가지 계몽 사상에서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하는 여러 가지 논의들이 나왔어요. 그런 것들이 실제로 적용이 돼서 세워진 국가입니다. 그래서 연방주의와 삼권 분립 원칙에 바탕을 둔 국가였고요. 그 다음에 자유주의와 공화주의, 민주주의에 기초한 새로운 국민국가였습니다. 이 연방주의라는 것은요, 이제 중앙정부, 연방정부의 역할이 있고 또 각 지역에 있는 주정부의 역할이 있는 이렇게 좀 분권이 되어 있는 하나 권력이 한 곳에 모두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분권적으로 나누어져 있는 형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미국의 대통령이 있지만 각 주의 주지사들도 꽤 큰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중앙정부, 연방정부는 군사, 외교, 화폐와 경제에 대한 어느 정도의 권한을 가지고 있고요. 주정부도 이제 그 외의 국가로서의 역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하나의 정부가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나누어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국가 전체의 이익을 추구하면서도 각 지역별 특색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정치 형태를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라는 삼권 분립을 실시하게 되면서 권력이 한쪽에 독점되지 않고 서로 견제를 통해서 건강하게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체제를 만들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삼권 분립의 형태를 지금 채택하고 있죠. 그리고 자유주의와 공화주의, 민주주의, 이 시기에 계몽사상이 등장하면서 계몽사상들이 추구했던 그런 이상들이에요. 특별히 자유주의가 그랬는데요. 경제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사람들이 자신의 양심에 따라서 자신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 요걸 굉장히 이상적으로 생각했는데 미국에서 그것이 현실로 실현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국가 형태가 미국에 등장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시기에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는 대체로 국교라는 게 있어요. 국가의 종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국교 제도를 두지 않습니다. 개인이 자기의 양심에 따라 자기의 종교를 선택하면 돼요. 경제적으로도 이제 어떤 제약이나 통제 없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공화주의와 민주주의, 헌법을 제정해서 이 공화주의와 민주주의를 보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미국의 등장이요, 나중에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 프랑스 혁명에서 나중에 우리 살펴보겠지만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이라는 문서가 등장을 해요. 여기에 등장하는 이념들이 보면은 대체로 미국의 독립선언서에도 등장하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물론 또 계몽사상이 이 독립선언서에 영향을 미쳤고 이 계몽사상은 프랑스에서 많이 발전을 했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주고받은 거긴 하지만 이렇게 뭔가 뒤집어 엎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실제적인 예를 미국이 보여줬어요. 그리고 프랑스가 미국을 도와줬잖아요. 그 과정에서 돈을 많이 써요. 이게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프랑스가 이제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 돈이 없어서 이 삼부회라는 걸 소집하거든요. 돈이 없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미국을 도와준 거예요. 그리고 이 삼부회의 소집이 프랑스 혁명을 촉발시키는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미국 혁명이 프랑스 혁명에도 영향을 줬다. 미국이 독립되고 얼마 있지 않아서 프랑스 혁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프랑스 혁명의 배경을 오늘 조금 살펴볼 건데요. 프랑스 혁명은 1789년에 시작이 돼요. 미국이 독립하고 약 6년 정도 후죠. 18세기 말에 이렇게 시작이 돼서 나폴레옹이 등장하기 전까지 약 10년여에 걸쳐서 일어나게 된 사건을 우리가 프랑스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이 프랑스 혁명 이전에 프랑스의 사회 체제를요, 우리가 구제도라고 불러요. 이 구제도 하에서는요, 신분 제도가 있어요. 1신분 성직자, 2신분 귀족, 3신분 평민. 그리고 각각 신분에 주어지는 의무라든가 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1신분과 2신분은요, 권리를 많이 누려요. 많은 토지와 관직을 차지해서 프랑스 경제력의 많은 부분을 1신분, 2신분이 차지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면세 특권을 가져요. 재산은 많지만 세금을 내지 않아요. 그럼 그 세금은 누가 내느냐? 3신분, 평민들이 냅니다. 이 평민들은 무거운 세금을 부담해야 돼요. 경제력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세금을 거의 내지 않으니까 국가에 필요한 재정들은 이 3신분들이 전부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봉건적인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장원제가 해체되고 농노 제도가 없어지면서 사람들이 좀 자유로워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전 시기부터 내려오던 여러 가지 의무들이 모두 없어진 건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봉건적 의무와 무거운 세금을 3신분, 평민들은 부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치에는 제한적으로 참여했는데요. 3신분 중에서 도시의 상공업자들, 돈을 좀 많이 번 사람들, 왕과 가깝게 국가의 재정을 지원했던 일부 사람들만이 관료로서 진출을 하거나 국가의 일들을 감당하고 정치에 참여했어요. 그 외의 3신분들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가 없었습니다. 애초에 투표권이 재산이 많은 사람들 위주로 돌아가 있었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일반 평민들은 정치에 신경을 쓸 겨를도 없었을 거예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3신분 중에 시민계급, 부르주아라고 부르는 사람들, 3신분 중에 도시의 상공업자들, 잘 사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구제도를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프랑스에서 발전했던 계몽사상의 영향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미국 혁명이 일어나면서 실제로 왕이 없는 정치체제, 그리고 여러 가지 권리들을 보장받는 것들을 눈으로 보게 돼요. 그러면서 구제도를 비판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1780년대에 프랑스의 경제가 어려워져요. 농사도 잘 안 됐다 그래요. 이 시기에 흉년이 들어서 농사도 잘 안 되고 미국을 도와주는 과정에서 엄청난 재정을 쏟아붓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국왕이 국가의 재정이 부족하니까 1, 2신분의 특권, 면세 특권을 없애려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1, 2신분은 당연히 반발했겠죠. 그래서 1, 2신분이 무엇을 요구하냐면 삼부회라는 회의를 요구하게 됩니다. 삼부회는 1신분, 2신분, 3신분 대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기구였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국의 의회 같은 거예요. 프랑스에서 이제 삼부회가 처음 모였던 거는 왕이 자기의 결정을 이 삼부회를 통해서 정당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모였었는데, 이 1780년대에 삼부회가 모인 거는 1신분과 2신분이 왕을 꺾기 위해서, 영국과 같은 입헌 군주제를 만들기 위해서 삼부회를 모이자고 요구를 합니다. 왕은 당장 세금이 필요하니까 이 삼부회를 모으게 돼요. 이 삼부회가 모였는데 삼신분들이 자기들도 이게 기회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신들의 정치 권한을, 정치에 참여의 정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표결 방법을 두고 이제 갈등을 하게 됩니다. 1신분, 2신분과 3신분이 삼부회에서 표결 방법을 두고 갈등을 벌이면서 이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프랑스 혁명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추가로 얘기하자면 1신분 성직자들 중에서도 가난한 신부들이 있어요. 신부님이라고 다 잘 살고 성직자라고 다 잘 살던 게 아니라 일부 지방의 성직자들 같은 경우는요, 1신분이었지만 그 삶의 형편이 3신분 평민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나중에 혁명이 일어났을 때 3신분 편을 들어줘요. 그런 모습도 나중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실제로 프랑스 혁명이 이제 발생하게 된 모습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